일생 동안 이런 일이 있습니다. 남의 집 재산 전부 다 빌려다 쓰고 기각 처분하듯 사람 없는데 횡폐하게 암 돌려 쓰듯 봐주는 척 얼마나 행패를 심각하게 하고 살인을 강행하고 도구용으로 써놓고 법을 어떻게 바꾸냐. 사람이 이 모든 협상에 다 쓰러지고 전세방마저 공사로 장애성 스트레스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겁없이 거닐 때 실제로 나 쓸개 간 다 빠지고 암 센터에서 실제 선생님 한번 못 보고 거지됐어요. 이런 실종된 암을 어떻게 악용하냐. 군산시청에 들어가 봐요. 나에게 암이란 인성으로 실제로 투병하는 와중에 생긴 극락을 실제로 사회에서 돌봐주는 셈으로 내가 다녔던 기록 전북대 대학병원 암센터에 내 본인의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암 증권 내 등록된 암 증권 갖다가 군산시청에다 등록하고 지금까지 허폐가 빠져서 실제로 살아야 되는 건지 무녀도에 가서 혼자 늙어 죽어야 되는지 알지도 못할 만큼 허무하게 늙었습니다. 이것은 돈을 뺏으러 온 거지 사람을 돌봐주는 척은 아닙니다. 결국은 사회적 보고합니다. 사람을 돌봐주네 하고 한 시는 살아서 일어나고 나는 매장돼서 산 쓰레기 되고 지금껏 내가 찾지 못하는 원인 규정은 나에게 암을 던진 센터 있듯이 보고받듯이 대학병을 살려놓고 당신 시청이 지정하는 공사 현장을 그만하고 나라는 인품을 도와줬어야지 어떻게 해서 집 가진 자를 도와주고 전세값을 떨어뜨리고 나를 쓸개 간 빠진 암투병도 아닌 살아서 어디 내가 성공도 못하는 미친년으로 보여요? 내 신경이 예민해서 발표는 하지만 성공을 부조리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시에서 돈 받아 먹다가 미친년 된 거 맞아요. 사람이 무과가 있고 군과가 있듯이 대면 면체가 아니라 사람이 돈 한번 만져서 벌어놓은 것도 없는데 실수하게도 나한테 이런 처지가 되기 전에 돈 빌려다 쓴 기집년들이 신랑 내세워서 얼마나 공권력을 내세웠는가. 내 흔적은 하나 없고 내가 가지고 놀았던 죄는 전부 다 망언으로 놓으면 실제 이게 산 쓰레기 맞습니다.
병보하지만 사람이 놀아나는 죄도 한두 번이지. 이제 시에서 인보하고 사람 알려서 서서히 자리 잡고 있는 와중에 또 도난극이 뭐냐. 당신의 심보가 그거예요. 당신 자식은 현재 성법이지만 성희롱 간음죄에 남의 집 돈 빌려다가 성전환하고 뻔뻔하게 그 돈으로 사람 납골 인육 만들고, 당신네는 서서 국회의원 직으로 면전에 서서 법 바꾸고 생부 타느니 아무 속수무책 돈 한 푼 못 모았는데 거리에다 내던지기. 이렇게 해서 당신은 현재 형법상 당신의 가족 안아주기에 정신이 없는 실제 암 환자는 제껴놓고 당신 가족 아픈 환자여 암 환자 공사 대길부터 전부 다 사기치기, 인감 훔쳐다 지 맘대로 도장 쓰기. 그렇게 해서 지금 몇 차례냐? 내가 아는 한 이를 악물어도 징그락 무섭고 생보 떨어뜨리기를 얼마나 잘하냐. 남의 집 문턱에 가서 겨우 한 세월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게 돈백도 아니고 몇십만 원으로 평당 구역구역 구역질하면서 살아와서 기껏 상대 남 만나서 옳은 소리에서 담배라도 한번 여유있게 피면 곧 성공한 것처럼 성질 지려서 이런 국회의원 배지 내세워서 다시 족보치는 행실 징그라. 무섭고 서늘하고 시신 같고 더럽지만 당신네 나 빼서 돈 갚고 돈 쓰는 행실 징그라. 나 평상 이생 저생 헷갈리고 살아왔지만 내 말뜻 전하지 못하고 살아온 죄 없어. 당신 뜻대로 인품이 좋아서 놀고 마시다가 생긴 성질 질환하고 나처럼 투병 환자하고 달라. 당신네 처마시고 마시고 술것이 너무 안 좋아서 알코올을 하루면 3병 4병 처마시고 사람이 상대가 나여 인대가 무너졌을 때부터 합의를 보려고 하면 왜 술 처먹고 횡설수설하고 멀쩡한 내 정신을 미친년 만들어. 그게 당신의 갑이여. 술을 처마셨으면 네 주둥이가 처마셨지 사람을 어디 단체로 모아서 학대요. 이 공격화는 내 분명 다시 한번 자질에서 성표현이요. 내 생보에 다시 한번 돈 대놓고 네 맘대로 낼름먹어 쳐 발라먹으려고 시에서 조작하고 살았으면 어서 가. 내 운명이고 시고 나라법 잘 봐.
군산시청 내 억울함 다시 잘 눌러. 나 대학병원에 암센터 번호 있어. 그 중증암 환자 번호 갖다가 군산시청은 일어나고 나 죄 지은 것처럼 죽은 거 보면 당신 내 무서운 천벌 내려. 그 내 학병이요. 인식하지만 다시 한번 당신의 두뇌부터 두태부터 아버지 힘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요. 알고 다시 한번 구속해. 꼭 말씀드리고 부탁드려봤어.